자, 정답자 확인만 좀 하자. 잠시만. 정답자 확인만. 이십사 번 맞은 사람 손. 내리. 이십오 번. 내리. 이십육 번. 내려. 이십칠 번. 내려. 이따가 숙제 나갈 건데 요거에다가 풀이한 문제들 위너지 오답이 있어야 됩니다. 일단 이십삼 번부터 볼 거예요. 쭉. 이십사, 사 번부터. 야, 근데 이거 맞기는 해야 돼, 그지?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얘가 얼마라고? 오분의 삼이라고. 그 다음에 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오분의 일 이렇게 주어졌을 때 누구 구하라고 했냐면 탄젠트를 탄젠트로 나눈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사실 얘네 주어진 순간부터 펼쳐가지고 덧셈 정리를 펼쳐가지고 정리해야겠다. 그죠? 이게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더하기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맞죠? 얘가 오분의 삼인 거고, 얘를 펼치면 부호만 반대가 되잖아. 똑같은 애인데 부호만 반대가 된다고. 얘가 오분의 삼이네. 쏘리. 밑에 게 오분의 일이네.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더하면 얘만 남고 빼면 얘만 남잖아. 그지? 그래서 일 번은 얘네 둘을 더해. 그러면 두 배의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더했으니까 얼마요? 오분의 사가 되겠지. 두 번째는 빼. 여기에서 이걸 빼. 그러면 두 배의 코사인 사인. 얘가 얼마? 오분의 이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사인 코사인이 매칭이 돼 있으니까 얘를 얘로 나누거나 얘를 얘로 나누는 방법을 고민해보면 되겠죠? 그렇지 않아요? 일단은 그냥 얘를 얘로 나눕시다. 변면끼리 나누면 이는 없어지고 약분이 되고 사인 알파, 얘는 코사인 알파 이렇게 써주면 될 거고, 쟤는 코사인 베타 사인 베타 이렇게 되겠지. 변변끼리 나눈 게. 그러면 오분의 사를 오분의 이로 나누면 이가 돼버리잖아. 그럼 얘가 누구니? 탄젠트 알파. 그러면 얘는 탄젠트 베타의 역수잖아. 맞지? 그래서 결론은 좌변은 탄젠트 베타분의 탄젠트 알파가 이다. 그러네. 이렇게 확인하면 되겠죠. 이십오 번. 부피는 단면적을 뭐 하면 돼요? 적분하면 돼요. 그래서 단면적이니까 정사각형이라서 그냥 곧바로 제곱해버리면 되잖아. 그래서 바로 가자. 일부터 이 제곱까지 에프엑스를 제곱해버리니까 엘엔엑스 전체의 제곱, 거기에다가 이 엘엔엑스 적분하자. 이렇게. 어차피 치환적분이 아닙니다. x분의 일 같은 게 곱해져 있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부분적분을 할 수밖에 없고 너희는 얘네를 각각 분배해가지고 부분적분을 할 수밖에 없구나. 근데 엘엔엑스 적분하는 건 외우고 있지? 엘엔엑스 적분하면 누구야? 적분하면 누구야? 외우고 있어야지. x 누구? 엘엔엑스 마이너스 x 플러스 c인데 정적분이니까 c는 필요 없고 요거를 쓰면 된다. 이거잖아. 그래서 이제 엘엔엑스 제곱만 적분하면 되겠다. 이 생각을 갖고 있는데 이 생각을 갖고 있는데 얘를 적분하려 그러면 무조건 로그는 미분하는 대상이 돼야 되니까 부분 적분을 해야 돼요. 그러면 없으면 누가 곱해져 있다? 일이 곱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얘를 적분하고 얘를 미분할 거잖아. 맞지? 그래서 얘 스타트 내비두고 적분해. 그럼 어떻게 돼? x, 엘엔엑스 전체의 제곱. 여기에다가 누구를? 일이랑 이 제곱을 제, 대입해서 계산하고 그 다음에 빼기 일부터 이 제곱까지 얘 뭐 미분하고 얘를 적분할 거라고. 그러면 엘엔엑스 제곱을 미분하면 이 엘엔엑스 곱하기 x분의 일 이렇게 돼. 이렇게 했더니 이거 약분하니까 어? 이 엘엔엑스가 빼잖아. 얘는 더하기고 뒤에서 얘를 추가적으로 계산할 필요가 없어진 거야. 이해가지? 응. 물론 이거 못 봤으면 하나하나 적분할 수밖에 없긴 한데. 그래서 얘네들은 없어지고요. 여기에다가 이 제곱만 대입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제곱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이 제곱 곱하기 사 빼기 일 집어넣으면 영 이렇게 되죠.
이십육 번. 아, 이십육 번 틀린 게 많이 아쉬워. 근데 너희만 틀린 건 아니고 윗반 애들도 많이 틀렸거든. 계산 어디에서 틀릴까? 이십육 번 봐라. 에프엑스가 이에 x 빼기 이의 세제곱이야. 자, 도함수가 필요할 테니까 바로 미분을 할게. 이에 x 빼기 사, 이의 세제곱. 속미분하면 삼, x 빼기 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네. 자, 누구? G. 이놈의 미분계수 구하라거든? 미분한 다음에 삼 집어넣으면 되잖아. 미분하자. 그럼 어떻게 돼? 겉미분 G prime 에프엑스분의 일. 그 다음 속미분하면 되잖아. 내가 고민을 해봤는데 요거 속미분해서 틀린 건가? 에프엑스분의 일 미분하면 어떻게 돼? 에프엑스분의 일 몫의 미분법이잖아. 분모 뭐하고? 어? 제곱하고. 사실 외우고 있으면 마이너스 F'이라고 바로 나올 수 있는데 외우지 않았더라도 뭐 하면 돼? 뭐 하면 돼? 분자 미분하고 영이네. 그 다음에 빼기 내비두고 미분한 거 요래 쓰면 되잖아. 맞죠? 자, 내가 궁금해서 뭐 확인해 볼게. 요거 미분 잘못했다 손 들어봐. 여기였구나. 이거였구나, 역시. 아무리 봐도 어디서 틀리지 싶었거든? 근데 윗반 애들도 꽤 틀렸어. 그래가지고. 여기다 이제 삼 집어넣으면 되잖아, 이렇게. 이게 근데 너희가 이거 미분할 때 외워가지고 자연스럽게 나오면 괜찮은데 외운 게 약간 애매하면은 그냥 몫의 미분을 하는 거야. 아까처럼. 오케이? 분자 미분하고 분모 곱하고 빼기 내비두고 미분하고. 요게 요거, 요거 계산해주면 되잖아. 에프 삼은 얼마니? 여기서 우리가 확인해보면 에프 삼은 이 아닌가요? 맞죠? 그 다음에 에프 프라임 삼은 얼마예요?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이 곱하기 삼 집어넣으면 얼마야? 삼. 삼 이네. 자, 마무리해봐. G prime 에프 삼은 이였으니까 이분의 일. 됐니? 그 다음 에프 삼 이제곱 마이너스 F prime 삼은 삼. 된 거죠. 자, 문제에서 이제 G가 F의 역함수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요거 처리하면 되거든. 언제 이제 이분의 일이 나오는지 알아야 돼.
그래서 함수값이 이분의 일 나오려 그러면 지수가 마이너스 일 나오면 되니까 x에다가 누구 집어넣어야 되냐? 그렇죠. 에프 일이 누구 나와요? 이분의 일이 나와요. 그러니 우리는 얘를 f prime 일 요렇게 처리하면 될 거고요. 저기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그지? 그러면 삼, 이, 이분의 마삼. 된 겁니까? 쌤이 암산했는데요. 여기다가 내가 확인하세요. f prime 일 집어넣으면서. 그러면은 앞에 거 이분의 일, 뒤에 거 삼. 이렇게. 이번에 보면은 실제 모의고사보다 이십사 번 적분 문제, 로그 적분하는 거 조금 타이트한 거 맞아. 실제 난이도보다. 그 다음에 이십육 번은 아주 미세하게 타이트한 건 맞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맞춰줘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연산 신중하게 잘 해야 됩니다. 다음 이십칠 번도 보면 아 이거 충분히 맞출 수 있는데 라고 생각할 거예요. 이십칠 번도 충분히 맞출 수 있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왜 그러냐? 봐봐. 그다지 어려운 문제가 아니거든. 첫 번째 항이 삼이래. 그 다음에 이제 조건에 주어진 게 일부터 무한대까지 n분의 에이엔, 내 급수가 얼마로 수렴한다? 이로 수렴한다. 그 다음 급수가 하나 더 주어졌는데 이번엔 누구냐면 에이엔 곱하기 에이엔 플러스 일. 요 급수가 얼마? 사로 수렴한다. 이 두 가지 조건을 써먹을 수가 있다. 자, 그 다음 구하는 게 요 급수거든. 일단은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건 뭐야? 시그마를 분배하는 거야. 극한은 각각의 극한으로 분배할 수 있지만 급수는 그러면 돼, 안 돼? 안 돼. 우리가 시그마 성질, 시그마 에이케이, 시그마 비케이 얘랑 시그마 에이케이 곱하기 시그마 비케이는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다른 거잖아. 그래서 시그마는 분배하면 안 되죠, 그죠? 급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각각 계산하려고 하는 시도는 당연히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니? 뭐밖에 없어? 얘를 뭐? 곱해서 정리하자.
맞지? 그러니까 얘를 곱해서 정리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실제 곱셈을 해보면 an, an 플러스 일의 곱이 튀어나오니까 이 방향이 맞다라는 걸 확신할 수 있어. 맞지? 자, 그럼 간다. 그래서 갈 건데 an, an 플러스 일 얘는 급수가 사로 수렴한다고 나와 있으니까 신경 쓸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한 거 얘는 누구야? 마이너스 이를 밖으로 보내줘야 너희가 잘 볼 수 있겠지. n분의 an의 급수도 여기 이로 수렴한다고 나와 있었잖아. 맞지? 자, 그러면 요렇게 곱한 것도 생각을 해야 돼. n 플러스 일로 매칭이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곱하기 n 플러스 일분의 an 플러스 일은 조금 이따가 밑에다 쓸 거지만 누구랑 관련이 있겠어요? 당연히 얘랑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왜? n 자리에다가 n 플러스 일 집어넣은 거니까. 맞죠? 되겠지? 근데 이게 극한이면 얘랑 얘의 극한값은 똑같을 텐데 급수는 똑같다고 하면 안 된다. 항들을 다 더하는 거기 때문에 차이가 있어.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얘 곱한 건 부분분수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잖아. 여기까지. 그쵸? 됐어요? 그래서 이제 마무리합시다. 그럼 얘는 사라고 말하면 되고요. 얘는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라고 말하면 되고요. 얘는 마이너스 삼 이거고요. 그 다음 마지막 놈은 육 밖으로 보내고 이렇게 되겠죠? 됐지? 어차피 얘는 얼마로 수렴할 거야? 일로 수렴할 거야. 그건 알고 있어. 그러니까 누구만? 얘만 알면 되는데 너희가 시그마를 어떻게 해야 될지가 약간 추상적이면 나열해보는 게 제일 좋아. 나열해보는 거, 급수는 나열해보는 게 제일 좋은데 이걸 나열을 하면 어떻게 되니? 이거 나열하면 일 집어넣으면 이분의 에이 이, 이 집어넣으면 삼분의 에이 삼. 그러니까 너희들 보는 것처럼 n분의 에이엔이랑 매우 흡사한데 어떤 차이가 있냐? 얘는 일분의 에이 일, 이분의 에이 이, 삼분의 에이 삼 이렇게 더한 거잖아. 그래서 이로 수렴한다는 건데 얘랑 얘랑 비교하면 누가 없냐면 누가 없어? 첫 번째 항이 없는 거죠. 맞죠? 첫 번째 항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급수는 결과적으로 여기에다가 누구를 빼면 된다고? 여기에다가 누구를 빼면 된다고? 일분의 에이 일을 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첫 번째 항은. 그죠?
그래서 얼마가 나오는겨? 마 일이 나온다. 이해된 거냐? 자, 그럼 여기 사, 마이너스 사 빠질 거고요. 마이너스 삼에다가 마이너스 일 곱하면 삼 더하기 육 이렇게 되는 거야. 오답할 수 있겠죠? 심지어 비슷한 걸 최근에 풀었어요. 자, 이팔이구 삼공 풀이를 시도해본 사람 손. 자, 그러면 쌤이 숙제는 하나 내볼게. 다음 시간에 이십구 번 풀이를 해볼 테니까 이십구 번은 한번 풀어보세요. 체크해라. 체크. 풀만 하니까 풀어보라고 시키는 겁니다. 이십구 번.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자, 지난 시간 프린트 꺼낼게. 자, 시간이 충분치 않아서 뒤에서 세 개 먼저 하겠어요. 자, 이십칠 번까지 자기가 틀린 거 미적 오답하고요. 그 오답하면서 이십구 번도 풀어보는 겁니다. 틀려도 괜찮으니까. 위너지 숙제는 그거고. 자, 십육 번 봅니다. 이게 문제가 생각보다 별로 안 어려운데 너희가 좀 어렵게 보이는 게 그래서 그렇지. 자, 일단은 얘는 에프엑스는 x의 실근은 일밖에 없다. 이게 이제 일이다라고 말하면 되는데 강조했잖아. 일밖에 없다라고. 왜 그렇게 얘기를 하느냐. 밑에 보니까 분모가 영으로 가지? 나. 그치? 그러니까 내가 나를 보니까 분모가 영으로 가. 그럼 수렴하기 위해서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되거든. 그래서 에프에이 빼기 에이가 얼마야? 영 대 아니야. 그러니까 봐봐. 이거랑 얘랑 어떻게 생겼어? 똑같이 생겼잖아. 그러니까 요 등식을 만족하는 A는 누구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 얘기하고 싶은 거. 그래서 a에다가 일 집어넣어서 다시 정리하면 되는 거야. 자, 그럼 limit x가 일로 갈 때 x세제곱 빼기 일의 세제곱 fx 빼기 일. 됐죠? 그 다음에 우변도 그냥 일이죠. 내가 얘를 에프 일로 바꿀 수 있는 거니까 미분계수 표현하면 되겠다라고 당연히 생각을 해야 되고, 그러면 fx 빼기 에프 일, x 빼기 일, 여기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그럼 얘가 f prime 일, 얘는 삼분의 일 넘기면 얼마? 삼 이렇게 나와. 됐죠? 네. 필요한 건 다 얻었고, 여기서 우리가 f 인버스를 다루는 게 불편하니까 함수 이름을 새롭게 붙이는 게 나아. 오케이? f 인버스를 h라고 하면 쟤는 g, h, x, 얘가 누구다? x 세제곱이다. 그래서 미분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g prime h 바로 대입해도 될까? 미분하면 일, 그 다음에 h prime 일, 요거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일 집어넣으면 삼, 이렇게 되겠죠. 맞죠? 아, 제가 중간 과정 건너뛰고 있다. 왜냐면 우리가 여기 안에 있는 걸 일로 만들고 싶어서인데 왜 일 집어넣는지 이유를 설명 안 하고 그냥 풀면 안 되니까 미안하지만 x 대입하고 설명을 할게요. 네. 여기서 얘가 일 되는 경우를 확인해. 그래야 g prime 일을 구하잖아. 그럼 이제 h가 언제 일 되냐라는 건 h가 언제 일 되냐고. 그치? 얘들아? 그럼 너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 역함수니까. 에프 일이 일이라서 에이치 일도 일이야. 그래서 일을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 G prime 에이치 일이 일, 바로 갈게. H prime 일, 삼. 여기서 너희가 H prime 일은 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 얘는 F prime 에이치 일의 역수인데 얘가 곧 일이니까 F prime 일의 역수. 그래서 얼마가 됩니까? 삼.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먼저 볼게요. 그 다음에 십칠 번을 볼게요.
이런 것도 이제 필요한 만큼 그래프를 좀 그리는 연습은 해야 돼. 봐라. 그냥 지수함수 위의 점에서 접선 그었을 때 X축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 저 얘기를 하는 이유는 기울기를 탄젠트로 쓰고 싶어서 그런 거지. 우리가 여기서 적당히 지수함수 이렇게 그려주면 돼. e의 x제곱을. 됐어? 그리고 내가 여기서 접선 이렇게 그어주면 돼. 이렇게. 됐죠? 여기 접점을 P라고 할게요. 그랬을 때 여기가 세타라는 건 이 접선의 기울기를 뭐라고? 탄젠트 세타라고 표현할 수 있다. 이 말 하고 싶어서 그런 거야. 됐냐? 어. 그런데, 그런데 여기서부터 문제를 어떻게 푸냐 그러면 이 접선의 기울기는 x좌표를 알면 미분계수로 표현할 수도 있으니까. 맞지? 그래서 내가 요 접점의 x좌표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F세타라고 했잖아. 그러면 미분계수야. 이거 미분하면 e의 x제곱. 그러니까 e의 F세타 제곱이 접선의 기울기 곧 누구랑 똑같다? 탄젠트 세타랑 똑같다. 맞죠? 이렇게 식 하나 얻었습니다. 자, 내가 여기서 f' 사분의 파이를 구하려 그러면 이거를 미분해야지 f'이 나오겠죠? 미분하면 e의 f세타 곱하기 f' 세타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의 제곱. 근데 너희가 이거 보면 알겠지만 여기에다가 사분의 파이를 집어넣잖아? 시컨트는 헷갈리면 코사인으로 바꾸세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결국에 얘를 모르면 못 구해. <laughs> 그래서 사분의 파이를 여기에도 대입해서 같이 연립해야 돼. 탄젠트 사분의 파이는 얼마잖아? 일이잖아. 그래서 e의 에프 사분의 파이에서 지수가 영이다 이렇게 확인이 가능해. 그래서 얘가 이제 e의 영제곱이니까 일이겠죠? 맞나요? 결론은 f prime 사분의 파이. 얘는 이분의 일의 역수 이렇게 나오겠죠. 볼게요. 십칠 번.
봐봐. 누구를 구하기를 바라냐면 피큐의 길이를 구하기를 바래. 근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기 때문에 일 대 일 대 루트 이를 이용하는 게 가장 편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P의 좌표가 n분의 일이라고 주어졌거든? 그때 내가 Q의 X좌표만 알면 일 대 루트 이 하면 끝나. 맞지? 그런데 봐봐. 내가 이 직선의 방정식을 y는 마이너스 x 빼기 n분의 일이라고 작성을 할 수 있는데 이 지수함수랑 일 차식이랑 언제 만나는지 확인이 불가능하다는 거야, 식으론. 그래서 어떻게 할 수밖에 없냐면 일단 q의 x좌표를 한 문자로 둘 수밖에 없어요. 둘게요, 이렇게. 그러면 얘들아, 여기 n분의 일 빼기 t죠? 길이가. 그러면 곧바로 요놈의 길이는 여기다가 누굴 곱하면 됩니까? 루트 이 곱하면 돼. 됐죠? 오케이. 자, 그러면 까먹지 말아야 될 게 첫 번째 뭐냐면 관계식을 까먹으면 안 돼. t일 때 둘이 만난다. 그래서 e의 삼 티제곱 빼기 일이 여기다가도 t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t 더하기 n분의 일. 이게 관계식. 필요할 때 언제든 써먹을 수 있지. 빠뜨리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피큐의 길이는 뭐다? n분의 일 빼기 t에다가 루트 이를 곱한 거다. 그럼 이제 극한값은 여기에다가 n을 곱했다. n을 곱하니까 일 빼기 nt 곱하기 루트 이잖아. 그럼 결과적으로 나는 엔티의 극한값 구하는 거 아니겠어? 맞지? 엔티의 극한값을 구하고 싶은 거잖아. 여기서 한 가지. 조건은 이제 n이 무한대로 갈 텐데 여기가 여기 잘 보면 t라는 게 항상 영과 n분의 일 사이의 x좌표잖아. 그래서 n이 무한대로 가면 t는 어디로 갈 수밖에 없어? 영과 영 사이 얼마? 영으로 갈 수밖에 없지. 이해하겠니? 되겠어? 그럼 너희가 저거를 이제 이해했으면 요거 처리할 때 잘 봐라. 티엔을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 여기에다가 n을 양변에 곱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t분의 일을 곱하는 방법이 있는데 둘 가운데 누구를 선택하는 게 좋으냐? 이걸 보면 바로 판단이 더. 왜? t로 나누면 수렴해. 그러니까 양변을 t로 나누면 e의 삼 티제곱 빼기 일을 t로 나누면 삼으로 수렴하죠. 얘는 마일인데 넘겨서 일이라고 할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이해하겠어? 그래서 보자. Limit 아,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이의 삼 티제곱 빼기 일 더하기 일의 극한값이랑 t가 영으로 간다라는 건 n이 무한대로 간다는 거랑 같은 뜻이기 때문에 tn분의 일의 극한값이랑 똑같단 말이죠. 그래서 이게 삼 더하기 이니까 얼마예요? 사예요. 그럼 tn의 극한값은 역수니까 얼마예요? 사분의 일. 그래서 나는 얘가 어디로 가는지 말할 수 있냐면 일 빼기 사분의 일 거기에다가 루트 이 곱해라. 됐냐? 나머지 앞에 있는 문제는 쌤이 그 과제 제출방에다가 오늘 수업 끝나고 올린다. 그거 참고해서 고쳐라. 프린트 숙제 잘 들어봐. 이제 오늘 너희가 연산해봐서 알겠지만 그 로그 적분하는 거 흔들리면 위험해. 그래서 일단 적분 연산하라고 이번 시간 주는 거고, 요 다음 프린트부터는 어떻게 컨셉 뛸 거냐면은 구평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전범위 모의고사 형식으로 숙제가 나갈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쌤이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뒤에다가 덧붙일 거고. 다음번에 숙제 올릴 때 요 프린트랑 그 다음에 위너지 미적분 오답한 거 같이 올려야 돼.